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은 역대하 28장 16절 말씀부터 27절 말씀까지의 내용입니다. 자, 오늘 말씀은 어제 말씀에 이어서 아하스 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아하스 왕은 다윗을 닮지도 않았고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도 행하지 않았고 이스라엘의 왕들의 길, 악한 저 북쪽 이스라엘의 왕들의 길을 걸어가며 우상숭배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이 아하스 왕에게 아람 군대를 보내서 치게 만들고 또 북쪽 이스라엘의 군대를 보내서 치게 만들고 북쪽 이스라엘 군대가 20만 명의 포로를 잡아가지고 사마리아로 데리고 갑니다. 이때 하나님의 은혜로 여호와의 선지자 오뎃의 하나님의 말씀 돌려보내라는 이 하나님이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북쪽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그 말에 순종합니다. 그리고 돌려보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한 이 아하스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아하스 왕은 어려움 속에 빠지자 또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역대하의 핵심 구절인 7장 14절, 하나님 앞에서 어려움을 당할 때 메뚜기 재앙이 임하고 그리고 비가 안 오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전염병이 도는 이런 어려움이 올 때 하나님 앞에 자기를 돌아보고 악한 것을 버리고 회개하고 그리고 자신을 낮추고 겸손히 기도하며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이 나라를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를 주신다고 약속했건만 아하스 왕은 그렇게 하지 않고 앗수르 왕의 힘을 의지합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의지했던 앗수르는 도와주지는 않고 도리어 공격을 하게 됩니다.
그러자 그 어려움 속에서 더 우상숭배에 빠지고 하나님의 성전의 문을 닫는, 하나님과 이 교제를 완전히 단절시키려고 했던 아하스 왕. 그러므로 그는 왕의 묘실에도 들어가지 못하고 그는 장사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의 아버지 요담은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길을 걸었던 사람이었는데 반해서 이 아하스는 처음부터 악하고 마지막까지 악한 길을 걸었다는 사실. 오늘 우리는 우리를 돌아보면서 자식의 앞길을 아무도 자신의 힘으로 책임질 수 없음을 보면서 오직 하나님의 은혜 아니고는 살 수 없음을 기억하고, 우리가 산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우리의 자녀들이 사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우리들이 되어서 하나님의 도우심 속에 정말로 가족들이 돌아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원하고, 어떤 상황이 와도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는 이러한 믿음의 사람의 모습들이 좀 있기를 원합니다. 자, 16절 말씀 봅니다. 주의 은혜로 20만 명이 돌아옵니다. 그때에 아하스 왕이 앗수르 왕에게 사람을 보내어 도와주기를 구하였으니, 여러분, 하나님이 앞에서 아람 군대를 통하여 어려움을 주셨고, 북쪽 이스라엘 군대를 통하여 어려움을 주셨고, 그 어려움 속에서 20만 명의 포로들이 돌아오는 은혜를 체험했던 그는 하나님이 어려움을 주심으로 하나님이 부르시는, 하나님을 찾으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사인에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앗수르 왕을 의지합니다. 그래서 그에게 도와주기를 구합니다. 이는, 그 이유는 에돔 사람들이 다시 와서 유다를 치고 그의 백성을 사로잡았습니다. 이번에는 에돔이 군대를 보내서 유다를 치고 사람을 사로잡았기 때문에 사람을 보내서 강력한 국가인 앗수르로 도와달라고 요청했던 것입니다. 18절 블레셋 사람도 줄칩니다. 그 17절은 에돔 사람도 쳐들어왔고, 이제 18절 블레셋 사람들도 유다의 평지와 남방 성읍들을 침노하여 벧세메스와 아얄론과 그데롯과 소고 및 그 주변 마을들과 딤나 및 그 주변 마을들과 김소 및 그 주변 마을들을 점령하고 거기에 살았으니 이제는 나라까지 빼앗깁니다. 이번에는 블레셋 사람들이 침공해 옵니다. 하나님이 이런 어려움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찾으라고 자꾸 부르고 있는데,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부르고 있는데 그는 사람을 의지합니다. 사람에게 도움을 청합니다. 이는 블레셋 사람들이 이렇게 와서 살게 되었는데 유다 땅에, 이는 이스라엘 왕 아하스가 유다에서 망령되이 행하여 여호와께 크게 범죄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유다를 낮추심이라. 유다를 계속 낮췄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낮췄다. 이 낮췄다는 표현을 공동번역은 그렇게 말했습니다. 야훼께 반역하는 일만 하며 온 나라 일을 그르친 아하스 왕 때문에 야훼께서는 유다를 꺾으셨던 것이다. 더 낮추는, 약하게 만드는 하나님의 역사를 봅니다. 하나님께 크게 범죄했다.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데 사람을 의지하고 우상을 숭배하고 이 북쪽 이스라엘을 닮아가는 이러한 모습 속에서 하나님은 낮춥니다. 그러면 낮추면 하나님을 또 찾아야 되는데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 앗수르 왕 디글랏빌레셀이 그에게 이르렀으나 돕지 아니하고 도리어 그를 공격하였더라. 도와달라고 불렀는데 돕지 않고 도리어 공격했다. 하나님은 계속 아하스 왕에게 더 어려움을 줍니다. 아하스가 여호와의 전과 왕궁과 방백들의 집에서 재물을 가져다가 앗수르 왕에게 주었으나 그에게 유익이 없었더라. 앗수르 왕에게 하나님의 전에 있는 것, 왕궁에 있는 것, 방백들의 집에 있는 것, 재물을 갖다가 돈으로 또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에게 유익이 없었더라. 이 말이에요. 유익이 없다는 표현을 우리말 성경은 그렇게 말해요. 돕지 않았다. 돕지 않다 이거예요. 예? 공동번역은 헛된 일이었다. 돈을 갖다 줘도 보물을 갖다 줘도 그건 헛된 일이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전쟁을 할 때에 그 전쟁을 주관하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돕기도 하시고 패하기도 하시는 그분이 도대체 누구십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그분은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전쟁을 주관하심을 여러분과 저는 꼭 기억하고 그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20장 20절에서 여호사밧이 백성들에게 말합니다. 여호와를 신뢰하라. 하나님을 믿어라. 의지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의지하라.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형통한다는 말은 이기리라, 이런 말입니다. 전쟁에서 이기는 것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선지자들의 말에 순종하라, 신뢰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전쟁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할 때 정말 여호와를 어려울 때 찾으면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는 역사를 보여주겠다고 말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은 도와주시겠다고 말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여러분과 저는 우리는 이 부분을 볼 때마다 예레미야 17장 5절 말씀부터 8절 말씀을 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무릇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다.
하나님에게서 마음이 떠나서 사람을 믿고 육신으로 사람으로 그의 힘을 삼는 그 사람 저주를 받는다. 그런데 7절에 예레미야 17장 7절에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다. 그래서 그는 결실을 맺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려움 속에 빠질 때, 고난 속에 빠질 때, 그때가 하나님을 의지할 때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시편 84편 12절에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주께 의지하는 그 사람이 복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아하스는 계속 어려움 당했습니다. 다시 정리해봅니다. 아람이 침공했습니다. 북이스라엘이 침공했습니다. 또 오늘 에돔이 침공했습니다. 블레셋이 침공했습니다. 이런 어려움을 당할 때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데, 회개하고 자기를 돌아보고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데 찾질 않습니다. 좀 더 생각해 보면 전도서 7장 14절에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하나님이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했다. 그러면 지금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야 됩니다. 지금 이렇게 어려움이 됐던 이유가 무언가를 되돌아보고 빨리 우상숭배에 빠졌던, 하나님을 떠나 우상숭배에 빠졌던 것들을 빨리 회개하고 겸손히 자기를 낮추고 기도하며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고 회복의 은혜를 주시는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그래서 사람 의지하고 재물 의지했지만 아무 유익이 없었다. 22절 이 아하스 왕이 곤고할 때 더욱 여호와께 범죄했다. 곤고할 때 더욱 범죄했다. 여러분, 곤고할 때 되돌아봐야 되는데 그때 더 범죄했다. 이래 말합니다. 표준 새번역 번역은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이 부분을 사태가 이렇게 악화되었는데도 계속 에돔이 쳐들어오고 블레셋 쳐들어오고 이제는 자기가 도와달라고 했던 앗수르가 왔는데 도리어 앗수르가 공격하는 이러한 어려움에 처해 있는데 그는 주께 더욱 범죄했다. 그때 주님을 찾아야 되는데 그는 더 범죄했습니다. 이런 어려운 때, 우리말 성경은 이런 어려운 때 아하스 왕은 더욱 여호와께 죄를 범했습니다. 공동번역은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이 아하스 왕은 포위 공격을 당하게 되자, 지금 앗수르가 공격을 해왔단 말이에요. 포위 공격을 당하게 되자 더욱더 야훼께 반역하였다. 그래서 범죄하여, 그 다음 내용이 나옵니다. 자기를 친 다메섹 신들에게 제사하여 이르되 아람 왕들의 신들이 그들을 도왔으니, 그들을 도왔으니, 또 그러면 돕다. 여러분, 아까 16절에 도와주기를 앗수르의 사람을 보내 도와달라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도우러 와서는 그들이 돕지 않고 공격했습니다. 그런데 또 에돔 신들이 도왔다며 에돔 신들을 섬겨 나도 그 신에게 제사하여 나를 돕게 하리라 하였으나 그 신이 아하스와 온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였다. 하나님이 하나님께 범죄함으로 하나님이 진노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더욱 하나님 앞에 범죄했다. 아하스가 하나님의 전의 기구를 모아 하나님의 전의 기구들을 부수고, 여러분, 하나님의 전의 기구들을 부쉈다? 그 다음 보십시오. 또 여호와의 전 문들을 닫고 예루살렘 구석마다 제단을 쌓았다. 여러분, 이 어려울 때 하나님의 문을 닫았다는 거예요. 성전의 문을 닫았다. 여러분, 성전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 아침 저녁으로 제사하며 하나님과 교제하고, 그리고 매달 첫날, 또한 매 안식일, 더 나아가 삼대절기, 속죄일, 여러분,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찾는 곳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입니다. 근데 그것을 닫아버립니다. 완전히 하나님과 교제를 단절시켜버립니다. 그리고 우상을 세웁니다. 예루살렘 구석마다 제단을 쌓고 유다 각 성읍에 산당을 세워 다른 신에게 분향하여 우상숭배에 빠집니다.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도록 문을 닫아버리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였더라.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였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 아하스 왕은 처음부터 마지막 이 부분까지 계속 악을 행합니까? 하나님을 떠나 가장 하나님이 싫어하는 우상숭배에 빠졌을 때 하나님께서는 계속적으로 그를 회개하고 돌아오도록, 여러분, 그에게 아람 군대를 보내고 그에게 북이스라엘 군대를 보내고 그에게 또한 에돔 군대를 보내고 그에게 또한 블레셋 군대를 보내고 또한 앗수르 군대가 와서 공격하는 일들을 통하여 어려움을 계속 줘서 하나님을 찾기를 원하는데 그의 아버지를 닮지 않고 그는 우상을 더욱 섬기더라는 거예요. 어려울 때. 그러므로 하나님이 진노하셨다. 그리고 그는 26절 27절에 아하스의 남은 시종 사적과 모든 행위는 유다와 이스라엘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모든 것이 기록됐다. 아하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이스라엘 왕들의 묘실에 들이지 아니하고 왕들의 묘실에 들어갈 수도 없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에 장사되었더라. 그의 아들 히스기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그는 이렇게 비참하게 죄만 짓다가 하나님의 진노를 더욱 사는 일만 하다가 그는 죽어 왕들이 들어가는 묘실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그는 장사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과 저는 어떤 사람일까요? 성경 에베소서 2장 말씀을 보면 여러분과 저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하나님이 살렸습니다. 우리가 허물과 죄로 죽었던 때에 우리의 삶은 세상 풍조를 따르고 이 세상 풍조를 따라갔습니다. 또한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사탄을 따라갔습니다. 그래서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 사탄을 따라갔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냈습니다. 그리고 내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내 마음대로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습니다. 우리도 이와 같이 하나님을 떠나서 완전히 내 맘대로 살고 욕심대로 살았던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 불쌍히 여겨주셨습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살렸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렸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하나님이 성령을 보내주셔서 내가 죄인임을 깨닫고 나를 죄로부터 구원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알고 믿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과 제가 예수 믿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를 받은 우리들 늘 감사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오늘도 아하스만이 악한 왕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도 그런 존재였습니다. 그러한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그를 믿는 믿음을 선물로 우리들에게 주셔서 그를 믿고 의지하게 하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 속에 성령이 계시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이 됐습니다. 이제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 땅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들이 나타납니다. 이때마다 여러분, 이제는 역대하 7장 14절 말씀처럼 어려움이 오면 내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잘못한 것을 회개하고 내 자신을 낮추어 겸손히 기도하며 하나님을 찾고 그때 하나님이 용서해 주심과 예수의 십자가의 공로로 용서해 주심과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를 누리는 우리들이 되어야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를 돌아보고 회개하고 겸손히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찾읍시다. 더 나아가 우리는 오늘 말씀에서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될 것은 여호와를 의지하며 사는 것이 복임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깊이 알고 우리는 겸손히 하나님을 찾아야 됩니다. 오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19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유다를 낮추셨다. 범죄한 유다를 낮추셨다. 그러므로 그 낮춘 상태에서 주님을 의지해야만 됩니다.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의지하는 이러한 기도의 사람, 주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또한 이렇게 완전히 죄진 인간에게 25절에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진노하겠다 진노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사는 길은 예수밖에 없습니다. 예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진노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완전히 새롭게 해주신 은혜 앞에 오늘도 감사하며 이 십자가의 복음을 증거하는 우리들, 또한 우리가 가지 못하는 곳에서 전하고 있는 우리가 돕고 있는 선교사님들, 또한 농어촌 교회 기관 사역자들, 군 복음화, 그리고 유학가 있는 우리 목사님들 위해서 기도하면서 선교헌금에 동참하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떻게 아버지 요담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게 살았는데 그의 아들 아하스는 처음부터 끝까지 악하게 삽니까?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하면서 하나님, 그러므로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었습니다. 바로 우리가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가 진노의 자녀였습니다. 이러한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그 크신 사랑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그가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을 주셔서 우리를 돌보아 주시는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제 하나님, 이 방송을 듣는 모든 우리 교인들과 모든 성도들이 정말 어떤 상황이 벌어진다 할지라도 오늘 아하스 왕에게 하나님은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게 하려고 계속 이웃 군대들을 통하여서 어려움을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사람을 의지하고 다른 나라를 의지했던 어리석은 그의 모습 우리에게서 사라지게 하시고, 이제는 우리가 이번 역대하를 통하여서 정말 여호와를 기도하며 찾게 해주셔서 주님이 주시는 용서와 회복의 은혜를 덧입고 살게 하시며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면서 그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우리를 낮추고 낮출 때마다 주님을 찾는 기도의 용사로 우리를 만들어 주시기를 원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